개 잘해.
빼야 되지.
나 뭘로 들어온 거지?
어, 뭐야, 이쪽 이 아닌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나
저 절로 넘어갈게요.
에.
보니까 막 자탄도 먹을 먹어왔던데 반응 속도로.
응.
안 되겠다.
일부러 그래서 벽에 걸었긴 했는데.
파괴 우리 팀 맞지 않나?
솔장형 자아 말살 프로젝트 가야겠다.
잘해.
어?
야, 솔장이 그렇게 다루는 거 아니야, 자식아. 어?
안 돼도 콩수 누나 개화시킨 버전으로 가야겠다.
공격? 어, 오늘 호그가 좀 잘 되는데 다시 호그해야지.
야, 솔장이는 딱 뭐 하나 얘기해주고 혼자서 데이터를 쌓게 만들어야 돼.
아, 하와 이게 솔장 그 내가 알려준 거 아까 그 있지. 점프 뛰고 2층에 떴다가 2초 정도 3초 정도 지난 다음에 내려가서 하는 거.
야, 그렇게 디테일하게 알려주면 솔장이 활용을 못 한다고.
그게 원숭이 기본이야. 그게 기본이야, 기본. 모든 맵에 다 적용하면 돼.
아, 야, 아니야. 솔장이는 원숭이 시키면은 솔장아 일단은 <laughs> 원숭이는 뭘 죽이려고 하면 안 된다고. 어, 딱 요거 하나 입력시켜놓고 어디로 뛰라고 얘기해주면 알아서 잘해. 가끔 흥분해서 이제 깊게 들어가는 거지.
네, 원숭이 궁 쓸 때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아, 킬 내고 싶은데 약간 이런 욕심?
어, 어. 아, 공 썼을 때는 어, 인정하지.
위도 있다.
일단, 일단 힐 밴.
뭔가 다 떨구면 멋있어 멋있으니. 뭐야, 투방인데?
투방이라고?
아, 투방이란다.
2층 2층 먹어놓을게.
일단 오리사.
그렇지, 솔장형 2층을 먹는 거야. 그렇지. 그거야. 각을 한번 보다가 이제 5호잖아.
나 한번 어. 어. 오면 안 뛰어야 되는 거 맞지?
뛰면 안 되지. 뛰면 그냥 죽어, 형. 뛰면 그냥 죽는 거야.
어.
그때는 살포시 가서 호빵 한번 덮고 이제 한 번씩 궁 채워. 가. 아나 궁 채워서 가야 돼.
나 일단은 왼쪽에 자리 먹고 있다.
저 잡을 때 살짝씩 맞으면서 아나 궁 채우는 거야. 그냥 뻥 채우고서 뛰는 거야, 한 번에.
오케이, 오케이.
그때가 대치만 좀 하는 거야.
예, 그래 빠졌다. 형 저쪽 반대쪽 2층 먹어.
아, 나 힐 밴이었어.
아, 이거 죽었구나.
형
어, 역시
위치를
점프팩 어디 갔어?
두 번은,
모르겠네.
어, 없었어.
위도우 위치 브리핑 좀 해주세요, 보이면.
저 점은 저 멀리 그 뭐라 해야 되냐.
오케이.
다리 그 뭐냐. 방 뒤에 그 기둥 뒤에 있는 다리인데 알아?
잡았다.
물가 쪽.
오케이, 오케이, 잡았네.
아, 나이스.
아이고, 독 때문에 죽었다, 나.
부활.
소장 점프 쓰지 말라 했어. 이트.
어.
아, 형 가. 맞아.
음파 박혔나, 여기?
모르겠어.
소장 가.
나 쉽게 못 가도 돼?
어, 가라 했잖아.
어.
위도우 컷.
위도 아까 알려준 자리.
어.
위도우 컷 해놨어요.
소장, 너 거기 언제 올라가라 했어.
아, 미안해, 미안해. 한조 아.
화물 밀어, 형. 화물 밀어.
나 끌렸다. 이거 케어 되나?
괜찮아, 케어할 수 있어.
이게 안 맞냐?
승현이 주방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내려가서 따도 돼.
벽 깨는 중, 벽 깨는 중. 오리사 피엘이요.
뽕 줬다.
오,
뒤에 호그.
호그,
오, 잠깐만 이건.
막았다, 막았다.
오,
영준아 니 쪽으로 호그 봐.
어, 확인했어. 사운드 들었어.
나 일 한 번만.
나 힐 줘, 괜찮아.
주방 있어.
뒤에 오고 왔다, 뒤에 오고 왔다.
호그 호그 호그.
어, 지웠어.
어, 앞에가
한조도 1
야, 뽕 준비해봐.
부실했다.
소장 기다려, 소장 기다려.
어.
어, 선민이 형 콜해?
어. 야, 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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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래?
형이 안 보여. 씨, 어디가? 아, 위도 뒤에. 아, 머리 까였어. 위도 뒤에, 위도 뒤에, 위도 뒤에. 위도 뒤에.
아, 야, 이거.
한번
위도 뒤 어디? 아.
와, 이게 안 돼?
아이고.
아, 그냥 대놓고 뒤에 있어서 나 머리 까였어. 소장, 이거 종민이 형 주러 가다가. 쏘리.
너무 나가리인데.
하나 컷.
나이스.
똥턴 해봐, 이거. 호구, 오른쪽.
호 재웠어, 호 재웠어, 호 재웠어.
힐 밴 넣어볼래?
호 재웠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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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 형 인제밥 해봐 그냥 그대로.
아, 야, 나간다.
어.
이게 자?
그냥 뛰어. 그렇지. 소장 나이스. 그렇지.
아, 죽었다.
빼자, 한번. 어, 아, 어쩔 수 없다.
네.
아, 나 이게 자네.
뺄게요 그냥. 뒤로, 뒤로 빼.
아, 원숭이 한번 해볼라 했는데 안 됐는데.
어, 까비, 까비.
저 이거 야타 할게요.
어, 괜히 뛰었나?
그래 빠졌다 야.
아, 잘했어. 잘 뛴 거야, 이거.
잘했어, 소장 잘했어. 너무 잘했어.
아니면 나도 자방을 함부로 이거 못하겠다.
소장 뛰어봐. 뛰어. 아, 글로 뛰지 말고 일로 뛰어야지, 일로 뛰어야지.
어, 나도. 아, 오케이, 오케이.
뛰고 잡아. 이거 호빵 쓰지 마. 두 방 줄 거야.
어, 오케이.
내 반대편 2층 말하는 거 같아.
형 빨리 물어. 왜 안 가? 빨리 물어.
어.
위도 위치 좀.
위도 안 보여. 또 숨어있다 이거.
확인이 안 되는데?
안 썼다.
뒤로 도나?
오리사 필!
아, 도는 거 같아 또.
이거 그래 빠진 거, 그래 빠진 거.
아, 야, 한조 언제 올라왔냐?
아,
얼른 죽거나 빼거나.
응.
바꿔야 될라나?
어, 아니, 아니, 아니. 아, 못 뺄, 일단 윈스턴 궁이 있으니까 한번 써보자. 비빌 수 있나, 이거, 근데?
네, 저 비빌 수 있어요.
어,
근데 비비자마자 보일 것 같아요.
야, 가.
위도 소면
이거,
나 이러면
솔자 솔
젠야타가 잡으면 될 듯?
어, 나이스.
나 피 96이야.
아이 씨발 급해서 말도 안 나오네 씨.
내가 못 살리게 할게, 그냥.
나 피 96이야.
<laughs> 급해서 말도 안 나와 씨.
나 피 1점.
야, 근데 비벼야 돼.
가봐, 가봐 그냥.
알고
네.
물어 물어 형 물어 물어 빨리 가 빨리 가 물어 물어.
있어.
어.
비벼, 비벼.
어.
공써 공써. 오 세웠다.
비비고 있어.
야 여기 여기. 아 씨발 수면 좀 시켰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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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필 호필 호필.
아,
소장형 소장형 버텨 버텨.
어. 어.
호그?
저 야타 원힐이에요.
어.
호그 잡았다.
우리 야타 원일이에요?
아, 그 호빵 깔지 말지.
어.
아 지금 일단 살아야 돼. 야타 원일이야 우리. 천천히 해. 피 없으면 뒤로 뺐다가 솔장형 죽지 말고. 알지?
오케이. 나 피 300이라 조금 버틸 수 있어.
아 알겠어. 형이 판단해 그거.
어, 맞아도 맞아도.
나 말해주는 거야 나는 그냥. 나
아, 오케이.
야, 오리사 부조화야, 얘들아.
왔어 나 왔어. 형 가! 소장 가!
위도컷, 위도컷, 위도컷.
오리사 부조화 좀, 오리사 부조화 좀, 이거.
한조 2층에, 한조 2층에.
우리 다 보조아! 우리 다 보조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안 보여요. 죄송해요.
자탄
일단 밀긴 밀었다.
어!
안 쓰나 그냥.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메르시 컷.
이거 뒤에 한조 있어요. 저희 뒤에 한조 있어요.
한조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2층에.
어, 확인했다, 확인했다.
아, 이거 자탄 걸고 싶은데 안 되겠지?
아, 나 왜 못 뛰냐?
어?
어?
오, 야, 와, 오, 주방 때문에 살았다, 나 미친.
한대 잡고 나이스.
<laughs>
나 힐 좀 주세요.
오, 야, 뭐야, 이 형.
아니 조용 손 안 풀었다더니 잘해.
<laughs>
위도 궁이에요. 위도 궁.
이 형 뭐야, <laughs> 이 형 뭐야.
거짓말쟁이야. 화물 좀 밀어줘. 탱커 화물 좀 밀어줘.
음.
나 트랩 뺄게, 이제.
야 도착하면 안 돼?
어휴.
멜멜멜멜멜.
거기 가봐.
어.
1벤.
그냥 한번 밀어, 형 한번 밀어.
아.
오, 야, 죽었다.
아이고.
뚜끼는 같아.
아, 이거 2층 밀어내야 돼, 이거.
어.
아, 살려주세요!
어 힐
살려주세요!
아야야 5 초만 버텨봐.
살려주세요.
5 초만. 나와도 돼. 뭐 주방 줄게.
이거 호그 헤드 한 대.
나왔어, 나왔어. 그냥 바로, 바로 뛰어봐.
바로? 오케이.
살짝, 살짝 뛰어, 살짝.
어.
그렇지, 소자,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뛰는
오리사 부조화예요. 오리사
호그 헤드 한 대 더.
거야.
부조화예요.
아, 너 호빵까지 써가지고 좀 늦게 뛸게.
와 씨 호그 씨.
아, 이거 깊게 한번 뛸 준비해봐.
방벽 좀 깨주실래요?
어.
깊게 한번 뛰어봐, 깊게 한번 뛰어봐.
하나 둘 셋.
오리사 부조화.
아, 수면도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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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튕겨내기 썼는데, 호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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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필!
어, 뒤에.
어, 뒤에 이거 뭐야,
어야.
뒤에서 용이 날라오냐?
씨.
어?
어 주방 주려고 했는데 뻥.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아이고, 까비.
뒤에.
아, 다 잡았는데, 이게.
위도우랑 메르시 뒤에 있어.
뒤에 한 줄도 뭐야.
쫄장아, 형이 뭐라고 했어?
네.
윈스턴 하면은,
아, 네. 깊게 뛰었어.
뭐 죽이려고 하려고 하지 말라고 그랬지.
네.
안돼. 형 죽으면 안 되는데 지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뻥 얼른 채워볼래, 이거?
아, 잠깐만. 어? 괜찮아, 괜찮아.
히히, 낚았다, 낚았다.
나 봐줄게, 봐줄게, 나 봐줄게.
어, 낚았어, 낚았어, 낚았어. 야, 그랩 또 빠졌다, 그랩 빠졌어, 지금.
야, 상현아 좀 맞고 와봐, 한 대만. 한두 대만 맞고 와봐.
오케이. 됐어.
나이스. 형, 콜해? 가.
어.
나 비빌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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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먼저 찍어줄게.
네.
간다.
아.
봉고 깨야 돼. 봉고 깨야 돼.
위도.
메르시도, 메르시 반피. 뒤에 메르시 반피. 나이스.
나이스.
아,
아, 나 밀기 힘드네.
아 근데 여기서가 이제 윈스턴이
뭐야, 야타가 왜 힐금이냐?
이거 녹화 중인가?
<laughs> 아이씨.
아까 같이 해서 그래.
빠질게요.
아, 그래? 나 힐 계속 못 넣고
음.
여기가 윈스턴이 제일
딜만 넣어가지고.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어렵더라고 난.
여기 왜 또 저기 있냐?
라인 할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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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해봐.
호빵 어떻게 안 되나?
깼어, 깼어.
소야 물어, 소야 물어, 소야 물어!
보고 그래 빠졌나, 방금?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형 다일배, 탱크 다일배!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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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왼쪽에 한조하고 다 있어요. 저 위도하고.
왼쪽에. 오케이. 한조 원, 한조 원, 한조 원피. 어.
호구 안 되나? 호구 안 되나? 호구 힐배!
한조 피. 왼쪽 한조 필이요.
우와 야 나도 1변이야.
덕다가! 덕다가!
어, 야.
나이스.
아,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어, nice, nice, nice.
어, 한 거 없는데.
룰루루루.
야, 미안하다.
나이스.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너 알고, 영준 알고 있었어?
네.
아하, 까비.
저 위도우 견제만 쳤어요.
<laughs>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열심히 할게요.
너무 너무 저렇게 순수하게 인정해버리니까 미안해지네.
아니, 안 미안한데? 영준아, 또 마이크, <laughs> 입이랑, 어? 사운드 닫고 또 집중할게요 하면서 또 하는 거 아니지? 집중할게요 하고서는 <laughs>
이거 뭐하지?
입이랑 귀를 닫는 거지.
라인 할까?
아니 이거
어, 우리도 똑같이 5호 하자. 5 좋아 보이더라.
아니면은, 오리사 시그마에, 오리사 시그마
아니면 후방 됨.
어, 이게 나쁘지 않지.
해갖고, 시그마로 그냥 위도 아예 딜각 없애버려도 되고.
나 호그 1맨만 넣을 거야.
이거 녹화 중인가?
네.
이거 처음에 입수해도 되나?
연끼리 바보.
원래 바보 아니야?
그러긴 해.
안 된다고? 오케이. 형이 정면 지켜줘. 나 2층에 있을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어떻게 잘 밀었네 그래도.
음.
영준아, 내가 뒤에서 한번 표창 날려도, 아, 집중 되게 할게. 오케이, 갈게.
<laughs>
저 뒤에서 싸울게요.
위도우.
오우, 이 형 보소.
뭐야? 아 아니구나.
호그.
바스인 줄 알았네.
2층이었다?
위안이에요, 위안.
어.
어우, 싫어, 미안.
위도.
영준아 형 방벽 깨진다.
호구 오른쪽 돌았다. 알고 있어라, 얘들아. 위도 왼쪽.
위도 다리, 위도 다리, 위도 다리, 위도 다리, 위도 다리.
어.
힐 밴 막음. 검정만 빠짐.
탔네.
오, 뭐야. 아, 음파였구나. 아, 실수했다.
오른쪽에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 있어요.
호글배, 호글배.
음.
오른쪽 한조 필이에요.
오른쪽 할조레 솔장형. 어디까지 막고 있을 거야?
나 뭐.
호그 온다, 호그 온다, 호그 온다. 왼쪽에 호그 온다. 잘 가고.
빼면서 해. 빼면서 해야지. 아이고.
멀리 안 가고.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내가 앞에 그럼 메인탱 역할 해줄게 이번엔.
음.
나 뻥 줘라, 뻥 줘라.
우리가 위치를 잘 못 잡겠어.
형이 앞에 가도 돼. 힐 밴만 맞지 마.
어.
나이스.
어, 위도우 내려왔다, 여기. 어, 한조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있다고?
어, 오른쪽에 좀 멀리 저 heal pack 있는 쪽에. Heal pack 있는 쪽 조심하세요.
잡았어 잡았어. 자리 잡자 자리 잡자.
나이스. 음. 포지가 너무 아프겠나?
이게 투방이 좋긴 하네. 하나 없어도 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있으니까.
잘하고 있어요. 아, 오.
아, 이거.
근데
와!
100만 명, 100만 명, 100만 명이야, 100만 명.
나이스 힐 밴, 나이스 힐 밴, 나이스 힐 밴.
<laughs>
오리사 컷.
아, 야, 나 좀 기분이 좀 수치스럽네. 아, 한 마리에 한 마리 미끼가 된 기분이었어.
너 왜 안 죽었어?
네, 잘하고 있어.
<laughs>
<laughs>
형 왜 안 죽었지?
몰라, 나도 어떻게 안 죽었는지 모르겠어.
힐 밴으로. 성현이가 방벽 깔았을걸?
엥? 그게 쪼그리 된다고 커버가?
위도우 저 멀리 있어요.
나 자탄 봉고 차요?
소장형 머리 날라간다.
이거, 야, 이거 저 호구 조심해, 호구 조심해 이거.
네.
호구 그랩으로 끈다 이거.
<clears throat>
궁 찼어요.
어디로 오지?
야, 야, 오른쪽 걸었다 해야 돼.
네.
아, 내가 초월 빼줄게. 잠깐만.
어!
아이고.
어이구.
완전 싹 도는데?
위도 다리, 위도 다리, 위도 다리, 위도 다리.
골목길에 위도요.
어.
영준님, 영준아. 나 죽어.
야, 이거 내가 왜 끌리냐?
잠깐만 다 죽으면은.
응예, 다 감사임.
뽕 아껴봐.
안녕.
아이고 이거 우리 궁을 못 쓰고 아 이랬네.
아, 너 살아야 되는데? 아, 이거
아이고.
아니 이거. 아 소장형 그 거기서 아 이건 너무 어려웠다 형이 생각하기에.
버텨볼까 이거? 다 있으니까? 와,
어떤 거 왜?
아니
어,
자리 잡자 자리 잡자.
그니까 적팀이 오른쪽으로 크게 돌잖아.
음.
근데 큐큐 형이 본대랑 같이 갈 성격이야?
아니 아니지.
그럼 반대로 오겠지?
죽었다.
근데 형이 아예 극단적으로 그쪽에다 반복 치면 형이 두들겨 맞는 포인이잖아.
상대,
맞지.
상대 야타 나온 지 꽤 됐냐 이거?
괜찮았어?
초월 있어. 아 미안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타 초월 있을 거예요, 형님. 초월이랑 봉고랑 같이 쓸 거야. 아 나노 겐지랑?
어차 있냐?
초월 뺐어요.
벌 빠졌다. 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근데 나 없다. 위도 궁이고. 위도 오른쪽.
하나 나 아파.
위도 오른쪽.
야 내가
탱커 빼, 탱커 빼.
음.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아니 소장님 그 더 빠지면 어떡해. 성이 아픈데.
야, 2층으로 올라와 성범아. 나 지붕 위로 걸고 갈 거야.
형님 그 오리사공도 같이 킬까요?
아니야, 안 가도 돼. 나 갈게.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어, 어, 한, 어.
기다려보자. 어.
갈랐어요. 호그.
나이스.
나이스. 형 쏘리 쏘리.
한조 어딘지 몰라요.
한줄 잡았어. 아닌가?
아, 간다해서 줘버렸어.
어, 아니야, 아니야.
한조 안 죽였 거예요.
지붕 위로 갈 때 이거 못 주면 또 큰일 날까봐.
응, 응. 잘했어. 사실 잘 못했어.
영준님 어디 계시지? 여기서 딜 넣어보실?
<laughs> 위도 나왔다.
오케이.
방벽 깨진다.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멀리.
한쪽 왜 여기 있지?
응?
숨어 있었나 보다.
원래 신출 귀몰이야.
아, 못 잡았었나 보네.
서사 그 조심해라.
위도 멀리 있다, 아직.
<laughs> 주먹질하네.
호구 막았다, 한번.
호글배 호글배 화물 호글배.
한조
아, 야, 이게 맞네. 살릴 수 있나, 이거 혹시?
아 벌 받았어.
저 부활 없어요. 방금 썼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해봐, 이거. 좀 뒤로 빼면서, 우리 시그마 죽는다.
와, 나 뒤졌네. 각 벌리다가.
오리사 땡겨봐. 오리사 왜 빼? 오리사 왜 빼?
어, 있어 있어.
아, 우리 돌 없어갖고 내가 빼라고 했어, 이거.
이거 빼면 져, 빼면 져. 더차 나 힐 줘 좀만. 그냥 오른쪽으로 무빙 치면서 해봐.
와, 끌리네.
어, 야, 이거.
어.
아, 나 죽었다.
잘 떴다.
좀 빼봐.
공고 아예 아껴라, 이거.
그냥 이거 트레 할게요, 그냥.
어.
아,
이게 어차피 수분리 해가지고 상대 위도한 줄아 빼면은 2층 다 먹혀서 무조건 밀리는 거야 이거.
한조, 오른쪽.
내가 초월 빼는 용도로 내가 계속 쓰고 나노겐지 계속 이렇게 돌립시다.
한조 앞에 영준아.
저 오리사 언제 켜야 돼요?
우리 자궁 그냥 형 필대로 켜.
오리사공? 이따가, 어.
아니 나노겐지 가게.
이거 호그 힐 이거 힐 밴 할 테니까 야타 화물에 화물래?
오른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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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화물 호그 화물 호그 화물 오리사. 화물 오리사 이거.
아, 어, 필인데? 필인데? 안 된다, 안 된다.
아 나이스.
아, 그 정면
나이스. 위도 공이다, 이거 알고 있어. 호구 조심해, 이거.
어.
계속 오른쪽으로 한조 돌아요.
나 이거 내가 또 뛰라면 뛰어. 나 힐 밴 가 봐줄게 계속. 이거 오른쪽에 힐 밴 준비 이거. 아 이거. 2층 한조 2층 한조 힐 밴 2층 한조 heal ban.
한조 한조 한조.
나이스.
컷 컷 컷 컷.
Nice nice. 호그 오른쪽에 혼자.
호구 그래 빠졌나?
이거 호그 잡으러 가면 안 되나 여러분?
네, 그래 봤어요.
여러분 우리 호그 오른쪽에 잡으러 갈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못 잡아, 지금 못 잡아, 지금 못 잡아. 아예 뺐어.
꼭 오른쪽 그대로요. 오른쪽 오른쪽 돈다.
그냥 콜해.
어.
아 이거 초월 없겠지?
야, 유도. 먼저 빼줄래?
음파, 여기.
성현이가?
여기 음파.
호그 지었다 호그 지었다 호그 지었다 호그 지었다 호그 지었다 화물에.
해변 넣어봐, 해봐, 해봐. 해변 넣어.
하나 둘 셋.
오른쪽 한조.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야, 앞에 한번 덮치기 안 되나?
여기 오리사 혼자 있는데 같이 봐줄 사람 있어?
덮칠까? 어디 오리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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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이스.
이쪽 안에 안에 안에.
아직 못 잡았어? 노다면님 가셔.
잡았다.
땡큐요.
나이스 나이스 브리핑.
성현이 공 먼저 쓰고 초월 빼고 하자, 이거. 이거 어차피 뽕검으로 안 뚫려, 이제.
네.
너 정면 2층.
저 봉고도 같이 쓰면 될 것 같아. 봉고면.
어, 저거 할 때 같이 써줘.
네. 쓰면 쓰라면 바로 쓸게요 그냥.
어, 어.
2층 밀라는 것 같은데? 아닌가?
2층 밀라. 2층 갈까?
그런가 본데?
내 쪽 밀려는 것 같은데?
2층 가면 우리 뽕개 가면 돼. 괜찮아. 뽕개 갈 때 솔장이 형 풀링 한 번씩
초월 빠져야 돼, 그래도.
응.
던져줘.
음.
형 풀링 한번 땡겨볼래 정면에?
우와 씨.
아, 2층 땡길 거.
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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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
아, 지금.
아 못 돌아 못 돌아 못 돌아 이거.
저거.
와, 맥클이 여기 대기하네.
섬광 빠졌니, 혹시?
영준아 생각 빨았어?
오셨다. 아유 못 줬다.
네, 섬광은 빠져 있었어요. 아,
아유 뭐.
이거 메르시까지 달고 갈게.
이미 들어왔을 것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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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갈래
간다 간다.
같은데.
갈래 갈래?
들어갈게요 했네.
어, 뺐다 뺐다 뺐다.
다 뛰었다, 다 뛰었다.
갈게 갈게 갈게.
아 힐 빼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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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초월인데?
다 본고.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다 본고래 저거. 다 폴링.
아 나 맥크리 여기 맥크리. 오 나이스 좋아 나이스 설정이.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아 설정이 몸으로 막아줬다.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소장이 형 방은지 몰라 지금.
어, 나 몰랐어.
지금 <laughs> 정신없어.
어, 뭐지? 아무 잘했어 아무 잘했어.
아,
정신없어 지금.
응.
위도 왜 이렇게 못하겠냐?
아, 근지도 모르는데.
쳐봐야지 위도를.
아 근데 이거 폴링 당했다 이거. 소장이 형이 폴링 잡았어 이거.
어.
아 폴링 존나 잘했어.
어. 이거 폴링 한다고 <laughs> 정신없다 하더라.
오호호호. <laughs> 솔장이 우당탕탕 성살기. <laughs> 저게 딱 맞는 말인데.